이렇게 하고서 여기 점이 있고 여기 점이 또 있어요. 그러니까는 글씨 써놓으면 좀, 야, 그래요. 그죠? 쓰시기 어려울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가로의 길이가 활자에 보면은 거의 뭐 이거랑 크기를 똑같이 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쓸 때는 1대1로 맞추면 안 돼요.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좀 더 큰 게 좋아요. 이대로 쓰시더라도. 그리고 중심에서 이렇게 해서 점 양쪽으로 이렇게 대칭이 되고, 이거 좀 가늘어졌네. 예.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 복잡하고 어렵다 그러니까 획 하나 정도 생략된 형태로 많이 썼어요. 이거는 제 맘대로 바꾸는 게 아니고 그 비문이나 이런데, 그리고 옛날 육필로 쓴 글씨들, 그 남은 그 남겨져 있는 그런 기록을 가지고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. 들보 량이죠. 원래 원자 의미 량. 근데 두음법칙에 의해서 양으로 읽혀지죠. 자, 중심 설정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. 요 가운데 위에가 들어가죠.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위 나무목을 중심으로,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위 아래로 나누시면 되는 글자예요. 여기선 삼수변을 너무 크게 쓰시면 안 돼요. 바짝 붙이고, 이거 바짝바짝 붙이는 거예요. 획이 많으니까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삐치죠. 이건 살짝 멈춰도 괜찮아요. 그랬을 때 정말 이렇게 안 찍고 여기서 한일자로 그어도 돼요. 편하게 쓰시려면은 한일자보다 한일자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이렇게 그으세요. 그럼 중심이 어디쯤 나온 게 확인이 됐죠. 여기가 중심이 아니고 요 사이 시작하는 여기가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랬을 때 조금 세련되게 쓰려면은 여기를 바짝 좁히고 가로획을 위에 말씀드린 것보다 좀 더 크게 해볼게요. 이렇게. 그럼 좀 안정적인 모습을 갖췄잖아요. 그랬을 때 여기 나무목 내려오는 이 비율을 이 내려오는 위에 거에 이 세로 길이 정도로 보시고서 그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너무 짧으면은 위에서 눌리니까. 그리고 점 하나, 점은 이쪽에 하나 붙이고 하나 떨어뜨리고 이렇게 쓰셔도 돼요. 대신에 점은 좀 크게 찍으셔야 되겠죠? 네, 이런 형태.